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옆쪽 보시면 아주 아담한 앞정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에 장독대를 놓으셔도 예쁘실 것 같고요. 예쁜 나무들 심으셔서 조금 더 플랜테리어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거실창에서 보면 외부 시선이랑 막혀 있기 때문에 이 공간 예쁜 나무들 심으신다면 조금 더 아늑하게 꾸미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관 앞쪽에는 이렇게 주차 공간 한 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위쪽 보시면 포치 공간이 아주 길고 넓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하시고 비 맞지 않고 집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현관부터 화이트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집이네요. 현관 안쪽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은 안쪽 공간에 4칸 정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 공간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장이 짜임새 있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중간 부분 튀어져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 외출 시에 필요한 물품도 올려놓고 사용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중문까지 이렇게 화이트한 프레임에 통 유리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개방감이 중문에서부터 무척 좋은 것 같아요. 현재 1층은 거실과 주방으로 구조가 설계가 되어 있고요. 거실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공간의 화이트한 느낌이 화면으로 전달이 되실까요? 집이 굉장히 모던하고 깔끔한 느낌의 집이에요. 윗면 보시면 이렇게 간접등과 매립등으로만 시공이 되어 있는데도 자연 채광만으로도 무척 밝은 집입니다. 거실 한쪽 면은 이렇게 통창으로 되어 있고요. 또 앞쪽 부분은 외부의 시선을 차단하기 위해서 담을 좀 높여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사생활이 보호가 돼서 무척 좋은 것 같아요. 이 앞쪽의 마당 공간은 예쁘게 화분을 놓으셔서 인테리어 하시면 더욱 좋으실 것 같아요. 현재 거실 바닥 전면은 무광 폴리싱 타일로 이루어져 있고요. 윗면 보시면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의자를 하나 이곳에 놓아주셨는데요. 이 의자에 앉아서 바라보시면 외부의 시선을 보호받은 채로 하늘을 보실 수가 있도록 되어 있어요. 하늘이 보이기 때문에 무척 안정감 있고 개방감 있는 느낌, 여유 있는 느낌이 무척 좋은 것 같습니다. 거실 공용 부분, 이 집의 전체 공용 부분의 벽은 모두 도장 처리로 되어 있어서 더 깔끔한 느낌이에요. 안쪽 벽면 보시면 이렇게 개별 난방 조절 장치 잘 되어 있고요. 각 스위치마다 불을 조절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계단을 기준으로 거실과 주방으로 이렇게 나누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주방까지 모두 무광 폴리싱 타일로 이루어져 있고요. 계단도 같은 느낌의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으로 가볼게요. 주방 보시면 이렇게 중간에 아일랜드 조리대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 상판은 세라믹 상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고요. 사각 싱크볼 아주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주방 조리대 양쪽으로 모두 수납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하실 걱정 없이 아주 넉넉하게 물건들 보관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또 집안 인테리어와 어울리도록 화이트한 제품으로 삼성 인덕션 3구짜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하츠후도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주방 쪽 벽을 보시면 주방이 전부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 무척 좋은 것 같아요. 또한 카페 같은 분위기의 주방으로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주방의 가전제품들은 모두 삼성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제 옆면 보시면 이렇게 삼성 쿠커 제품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벽면으로 보이는 부분은 모두 수납장으로 마련이 되어 있어서 주방 용품들 모두 비품들 보관하시기 무척 좋으실 것 같아요. 또 냉장고, 냉동고, 그리고 김치냉장고까지 옵션으로 모두 삼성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손을 대시면 이렇게 스르르 열리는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현재 식기세척기, 인덕션, 쿠커, 냉장고 모두 주방용품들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별다른 짐들 필요 없이 그냥 몸만 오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일랜드 조리대 앞쪽은 이렇게 다이닝 공간으로 여유 있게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4인용 식탁이 놓여져 있는데요. 6인용, 8인용 식탁까지 아주 넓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기역자 형태로 전면 벽이 모두 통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무척 좋고요. 또 뒷마당이 보이시는 구조라서 이곳에서 식사하시면 분위기가 더욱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사생활 보호를 위해 이렇게 커튼을 이미 설치해 놓으셨어요. 아마 분위기 있게 연출하시기에도 더욱 효과적이실 것 같습니다. 주방과 다이닝 룸에서는요, 이렇게 옆쪽에 1층 공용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모던한 공용 욕실에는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용변기와 세면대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작지만 아주 알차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옆쪽 공간도 짜임새 있게 장을 마련해 놓으셨어요. 곳곳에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으셔서 아주 설계가 무척 잘 된 집인 것 같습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 벽면 모두 전체가 화이트한 느낌이라서요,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자, 2층 메인 룸으로 가볼게요. 2층 메인 룸 공간 굉장히 여유 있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침대, 더블 침대, 퀸 사이즈 침대 충분히 들어갈 사이즈로 보여집니다. 옆쪽에 협탁 하나 놓으시면 알맞은 크기인 것 같아요. 또 사생활 보호를 위해 창은 위쪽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위쪽 창에도 채광이 무척 좋은 것 같아요. 현재 지금 해가 지는 해가 들어오고 있는데 간접등과 매립등만으로도 집이 아주 밝은 것 같습니다. 또 이 방에서는 이 방만이 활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공간 무척 여유 있고 좋은 것 같아요. 배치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한쪽 면에 이렇게 세면대 마련이 되어 있고요. 터치식 거울로 분위기가 더욱 좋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와 용변기 있는 공간 모두 칸막이가 되어 있어서 분리감 무척 좋은 것 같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윗면에 환기창까지 아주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 전체에 마루는 벨기에산 퀵스텝 하이브리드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워낙 내구성이 강한 제품으로요. 고급 리조트에 많이 시공이 되는 제품이라고 해요. 자, 이제 두 번째 공간으로 가볼게요. 메인 룸 옆쪽에는 아주 넓은 드레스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이 방만한 것 같아요. 방으로 이용할 수 있을 만큼 넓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시스템 선반장 무척 잘 되어 있고요. 또 중간에 이렇게 시계나 벨트 등 보관할 수 있도록 아일랜드형으로 또 마련이 되어 있어요. 또 이 방에서는 여유 있게 세탁기 건조기 설치해서 바로 옷들 보관하거나 세탁할 수 있도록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수도와 전기 잘 되어 있고요. 일체형 쓰신다면 조금 더 공간에 여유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길게 복도를 지나오면 안쪽 공간에 2층 공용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2층 공용 욕실엔 이렇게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 위생 도기들은 모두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되어 있어요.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아주 화이트하고 모던한 느낌이 화장실 느낌이 무척 좋은 것 같아요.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두 번째 방 공간이 무척 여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더블 침대 놓으시고 싱글 침대 놓으신다면 한쪽 공간에 책상과 장 충분히 여유 있게 설치가 가능하실 것 같아요. 또 환기를 위한 창 잘 되어 있고요. 이 방도 역시 매립등만 시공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집이 밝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이 방에도 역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으로 왔어요. 세 번째 방 역시 공간 꽤 여유 있는 편이고요. 자녀 방으로 각각 한 방씩 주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싱글 침대 하나 놓으시면 책상과 장 여유 있게 설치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역시 이렇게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이 방 역시 지금 간접등이 각 사이드마다 설치가 되어 있는데 전혀 어두운 감 없이 밝은 편이에요. 복도 한쪽 공간에는 보일러실 겸 창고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공간이 여유가 있고 전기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공간 창고로 활용하시기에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3층으로 가볼게요.
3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3층에 천창이 되어 있어서 자연 채광이 무척 좋은 집인데요. 현재는 이렇게 린넨으로 예쁘게 인테리어 해 놓으셨어요. 천창에서 바라보는 하늘 느낌이 무척 좋고요. 자연 채광이 내려오기 때문에 린넨 제품으로 이렇게 분위기 있게 연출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락 공간 소개해 드릴게요. 다락 공간이 안쪽으로 아주 깊숙하게 넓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쪽에 꺾인 공간은 개인적으로는 장을 짜두신다면 창고로 활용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아요. 아이들 놀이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혹은 이렇게 창가 쪽에 테이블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작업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노트북 하나 두시고 커피 머신 두셔서 작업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아늑하고 여유 있는 작업실 겸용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3층 다락에서는 이렇게 테라스로 나갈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네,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테라스 공간에는 이렇게 높은 벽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 또 중간에는 이렇게 하늘과 주변 풍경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터져 있습니다. 안쪽에 다락 공간에서 이 바깥을 보시면요, 하늘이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다 막혀 있으면 답답했을 텐데 사생활 보호도 가능하면서 하늘의 모습을 볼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점이 무척 장점인 것 같습니다. 테라스 공간에는 이렇게 테이블을 두셨는데요. 하늘 보시면서 차 한잔 하시기에 딱 좋은 자리로 마련해 놓으셨어요. 또 수도와 전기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 바베큐 파티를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긴 테이블 놓으셔서 친구분들 오시면 여유 있게 루프탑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김포 한강신도시 멋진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요, 1층 거실과 주방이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예쁜 카페 같은 분위기가 연출되는 집이었습니다. 오늘의 집에 대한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실 때에는 언제든지 위에 전화번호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감사합니다.